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전재일입니다. 오늘은 저의 경험 나눔 네 번째 시간으로 자원봉사 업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홍보 업무와 함께 자원봉사 업무를 담당을 같이 했었는데요. 한 1년 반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자원봉사 업무를 하고 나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은 하기 나름이다 라는 것들이었는데요. 모든 일이 마찬가지지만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만 생각하면 그냥 관리만 잘하면 된다. 이게 이제 자원봉사 업무일 수 있는데요. 뭔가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들이 이제 자원봉사 업무하면서 이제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원봉사 업무를 하면서 제가 제일 고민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도대체 자원봉사란 뭘까? 자원봉사의 본질은 뭘까? 이런 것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찾는 자원봉사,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원봉사 업무들이 굉장히 한정적이었어요. 매우 한정적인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저는 자원봉사라는 게 반드시 그렇게 한정적이어야 될까라는 그런 의구심을 좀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 사회봉사단에서 강의를 의뢰한 적이 있었는데, 그쪽에서도 저에게 장애인분들을 돕는다거나 또 저소득 어르신을 돕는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자원봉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원봉사라는 게 반드시 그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랬더니 아마 그 다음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한 10년 정도가 지나갔지만, 10년도 훨씬 넘게 지나갔지만, 지금도 여전히 저는 자원봉사에 대한 어떤 정의나 이런 것들이 단순하게 그냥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런 개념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원봉사를 안 하게 하는 어떤 부분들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원봉사에 대한 그런 생각에서 조금 우려했던 것들이 뭐냐면 장애인 인식과 관련된 어떤 이렇게 자원봉사 활동이었어요. 그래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이제 자원봉사 프로그램으로 장애인식 개선 프로그램 이런 걸 하면서 장애 체험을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굉장히 그 부분들을 반대했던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왜냐하면 그것이 뭔가 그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냥 불편하다? 아니면 나는 뭐 아니어서 괜찮다? 이런 이미지들을 너무 가볍게 알려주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이야기도 하고 이제 동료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많이 달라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저의 아직까지의 생각은 좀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청소년 자원봉사 관련해서 제가 가졌던 또 생각 중에 하나가 좀 더 크게 보면 어떨까. 단지 어떤 뭐 자원봉사가 뭐 무보수성, 그 다음에 뭐 자발성, 뭐 자기 시간을 내어서 뭐 이런 어떤 개념들, 물론 당연한 거긴 하지만 그런 개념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사회공헌과 같은 그런 차원에서 좀 하면 어떨까. 좀 더 크게 뭐 어떻게 보면 꿈과 연결져서 생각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도 좀 해봤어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반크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대한 어떤 잘못된 정보들을 이제 찾아내서 또 그거를 바꾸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회 단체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크 코리아의 당시 이제 사무국장님인가를 초청해서 청소년들 교육을 한 적도 있어요. 왜냐면 반크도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이 자발적으로 뭔가 문제점을 발견해서 고치기 위한 노력들을 시작으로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뭐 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죠. 뭐 환경운동을 하는 어떤 뭐 청소년 또 청년들, 이런 어떤 사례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단순한 기회에 뭔가 이제 단순하다기보다 어떤 우연한 기회에 하기 시작한 어떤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전 청소년들에게 뭔가 이타심을 갖고 누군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회적 약자이든 아니든 누군가에게 자기의 어떤 그 뭐 에너지, 뭐 관심 이런 것들을 갖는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자원봉사의 어떤 개념들을 이렇게 어떤 사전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 말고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이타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해 보게끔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이제 만들어서 했었던 기억이 이제 납니다. 네, 자원봉사 업무를 1년 반 정도 했기 때문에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한 것들이 반드시 옳다, 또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닌데 그래도 뭔가 저는 좀 그런 가치를 뭔가 담아보고 좀 고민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잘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도 어쨌든 자원봉사 업무를 담당하는 많은 사회복지사들이 있는데 단순히 어떻게 보면 그냥 일로서 실적을 관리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로만 이루어진다면 의미를 찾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그 자원봉사의 어떤 본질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것들과 어떤 뭐 그 복지관과의 어떤 연관성, 뭐 서로 윈윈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떤 것일지, 그 다음에 또 이 사람들이 사회 전반적으로 뭔가 가치나 뭔가 이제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민해 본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오늘 좀 이야기 나누고 싶었습니다. 예, 좀 버벅거렸지만 이해해 주세요. 예, 전재일이었습니다.